주하! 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우리 LJC크루 2기에 왔습니다. 2기에서 이 2기 분들을 버스 태워주러 왔는데요. 이 2기 분들에게 버스를 태워줄 건데, 올리고 싶은 brawler 아무거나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브롤로 가도록 할게요. 아무거나 하세요. 제가 다 이겨드릴게요. 그냥 가끔씩 이렇게 2기 들어와서 버스 태워주려고 하거든요. 저희 크루에 많이 오시면은 제가 가끔 이렇게 와서 버스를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말로만 버스 태워주면 안 되겠죠. 일단은 캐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이 정도면은 솔직히 할 일 다 했죠. 자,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슛. 나이스. 야, 이런 식으로 자, 우리 팀에게 아주 큰 역할을 했죠. 좀 조심조심. 여기서 이제 들어가 주면서 양각을 좀 잡아주고 궁극기를 좀 써갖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잡았죠? 근데 먹히나 이거? 아, 이거 불림이 이 프랭크를 마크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약간 좀 포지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확실히 이기분들이 점수대가 좀 많이 낮기 때문에 확실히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제가 감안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잡았죠? 나이스. 자, 제가 버스를 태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팀원의 실수 정도는 가볍게 눈 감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불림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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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Physical. 자, 이렇게 첫 번째 판도 제가 깔끔하게 캐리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한 판만 하고 가면 아쉽지 않습니까? 좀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지금 아마 저분은 저한테 버스를 타서 굉장히 신이 났을 것 같습니다. 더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셸리가 나왔지만 여기 준호 클래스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때려주고, 이게 클랜원들도 그렇게 못하지 않거든요. 들어가서 잡아주고, 셸리가 나올 것 같거든요. 셸리를 바로 슛. 자, 궁극기 씹었죠. 나이스. 좋습니다. 일단 여기서 무빙 치면서 이거 가제 채워주고, 가제 스타파워 채워주고, 들어가서 때려주고, 오, 밀어버리는 판단. 상대 잘해요. 일단은 천천히 다시 올라가서 때려주도록 하고. 네, 저 가젯이 몇 개야, 저 친구는? 다 잡았죠, 다 잡았죠. 셸리 궁극기 피해주면서 슛! 나이스. 이렇게 두 번째 판도 깔끔하게 버스를 태워드렸고요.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자, 이분이, 이제는 마지막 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저분이 가버렸네. 아, 저분이 간다고 합니다. 자, 버스 어떠세요? 자, 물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자기 할 말만 하고 나가버리셨습니다. 자, 이렇게 버스를 태워줘 봤고요. 자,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